둘, 셋. 이렇게 떨어져. 막 이렇게 올라오시죠. 다시 올라오고 셋, 에이, 넷, 스쿼트 가볼게요. 이 보수팟 없어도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난 보수팟 없어 안 할래 이런 얘기 하지 않기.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햄버거 모양이죠. 되게 동그랗게 생겼죠. 보수팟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그냥 뭐 선 같은 거 그어놓고 블럭 같은 거 올려놓고 가볍게 운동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좀 쉽게 사선으로 드릴게요. 자, 보수팟 위에 먼저 한번 올라가 보면 약간 몰캉몰캉해요. 몰캉몰캉하고 이 위에서 가만히 서 있는 것도 불편해서 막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비교적 보수보다는 쉬워요. 자, 등 곧게 열고 단단하게 서고 호흡 먼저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코로 마시고. 자, 이때 휘영청 허리가 제껴지지 않고 아랫배를 당겨서 머리 정수리 더 길게 천장 위로 다시 마시고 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떼시고 후. 자, 가볍게 위에서 걸어볼까요? 저는 골반 너비대로 보수를 정렬해뒀어요. 보수팟을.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내려갔다 올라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고 스톱. 이번엔 오른발이 먼저 빠르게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와서 걸어요. 접어, 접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옆으로 가볼 거예요. 제가 살짝만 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으면 올라간 상태에서 열고 닫고 다시 올라오고 열고 닫고 다시 올라오고 셋, 에이, 넷, 에이, 다섯, 에이, 여섯, 에이, 일곱, 여덟. 왼발 먼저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서 접어, 접어, 셋. 알아요. 여러분들이 유산소 싫어하는 거 알아요. 하지만 하셔야 돼요. 평상시에 뛰는 심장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우리가 움직임을 주면서 심장에 다시 활력을 채워볼 거예요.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일자로 잘 서볼게요. 이제부터는 근력 운동 갈 건데요. 다시 살짝 사선으로 가볼게요. 자, 등은 곧게 연 상태에서 발은 십일자, 보수 팟은 골반 너비. 저는 잘 보이시라고 약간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분들은 제자리에서 하셔도 돼요. 계속해서 골반 너비로 등 곧게 열고 무릎 살짝 구부려요. 그대로 롤 다운 갈게요. 머리 쓸어서 내려간 느낌. 어깨, 가슴, 복부, 에이, 투, 손가락 끝 터치하면 올라올 때 조심스럽게 roll up. 이때 배가 쭉 떨어지고 허리를 펴서 일어나지 않고 등을 말아서 둘, 필라테스에서는 standing roll up 동작이에요. Roll up, roll down 동작. 등 곧게 펴고 마시고 내쉬며 둘, 후. 이런 challenge 굉장히 쉽지 않아요. challenge라고 하는 이유도 바닥에서보다 훨씬 더 힘든 컨디션으로 우리가 운동하고 있죠. 발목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일부러 움직이는 게 아니라 중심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애쓰고 있어요. Two, three, 어깨 열고 정면. 한 번 더. Roll down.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바닥 짚고 무릎을 보수팟에다가 살짝만 뒤로 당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엉덩이 뒤로 올리고 무릎 꿇은 자세에서의 스쿼트 가볼게요. 이 보수팟 없어도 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난 보수팟 없어 안 할래 이런 얘기 하지 않기. 자, 발목은 꺾어서 짚으셔도 좋고 발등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저는 꺾어서 단단하게 발 짚고 갈게요. 자, 엉덩이 살짝 뒤로 빼면서 손은 앞으로. A 일어날 때 손바닥이 뒷면으로 어깨 조여주세요. 엉덩이 힘. 다시 둘. A 똑같이 여덟 개 갈게요. A 셋. A 후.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요. 대신 허리 이렇게 뒤집어 꺾지 말기. 아랫배는 다물고 몸을 바닥으로부터 멀게. Up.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자, 엉덩이 힘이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나요? 여덟. 에이. 후. 앉은 자세 스쿼트고 여기서 조심스럽게 오른발 앞에. 이때 너무 좁지 않고 너무 넓지도 않게 기역 니은 되게. 뒷발목은 꺾어 있어요. 자, 런지 가요. 손허리 마시고 내쉬며 오른발 단단하게 누르며 일어나요. 한 번에 up! 에이 다시 down. 에이 둘 살짝만 내려. 자, 무릎이 아플 만큼 막 앞으로 찌그러지기 없기. 에이 어디? 궁둥이가 축이 어디야? 보수 팟 있는데. 다섯, 휴, up, 여섯. 자, 요렇게 하기 없기. 세상 섹시하게 말고, 자, 군인처럼 필승 하듯이. 이거 말고요. 에이, 필승 하듯이 후. 끝나면 내려놓고. 자, 조심스럽게 오른발 뒤로 이동. 반대쪽 갈게요. 왼발 기역자. 마시고 내쉬며 lunge up. 둘, 셋. 자, 앉을 때 어디 이런 데 딴 데 가기 없기. 그대로 수직 down. 에이, up. 많이 앉는다고 잘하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 만큼. 셋. 엉덩이가 힘 단단하게. 엉덩이가 밀어주는 느낌. 다시 엉덩이가 단단하게. 발바닥을 눌러 일어나고. 세 번 더. 하나, 에이, up. 둘, 에이.
Up, 셋. 끝나면 조심스럽게 왼발 끝까지 누르고 톡 터치. 에이, 천천히 왼발 뒤로. 자, 이젠 밸런스 동작까지 연결해 갈 거예요. 자, 처음부터 one 스쿼트, A up, 후. 고관절 굴곡근 썼죠? 오른발 꺼내요. 후. 둘, 셋, A lunge up, 둘, 셋, A 무릎 bend 사선으로. 자, 여기서 왼쪽 다리 들고 밸런스 일어서는 동작까지. 다시 발이 뒤쪽으로 중심 잡고 A 짚고 일어나고 조심스럽게 보수팟의 위치. 그대로 오른발 뒤로. 둘, 셋, 넷. 후. 다시 스쿼트. 하나, 둘, 셋, A up, 둘, 셋, A 밀어, 둘, 셋, 넷, 짚고 lunge up, 둘, 셋, A 사선에서 오른발 들 준비. A up, two, three, A one, two, three. 다시 짚고 구부려 내리고 A 들고 없기. 조심스럽게 중심 잡으며 A. 보수팟의 가장 키포인트 키워드는 뭘까요? 밸런스예요. 밸런스 감각들에 집중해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길 동안 내 몸의 중심축을 찾고 이 위에서 최대한 안정적인 모습으로 버티는 것이 보수팟의 운동의 가장 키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어요. 조금 더 빨리 가볼까요? 이번에는 바로 짚고 일어나 up 내리고 짚고 뒤로 후 반대 짚고 일어나 들고 밀어 짚고 내리고 왼발 뒤로. 한 번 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체중이 오른발에 있다가 다시 두 발 중심. A 왼쪽 허벅지에 실었다가 다시 오른발 뒤로. A one, two. 이런 동작 처음 보죠. 이게 운동이야 뭐야 하실 수 있겠죠. 포지션 보세요. 파스로 보세요. 섰다가 무릎 꿇었다가 앉는 동작까지. 후. 한 번 더 스쿼트 여덟 개가. 둘. 엉덩이 단단해지고 허벅지는 길어지는 느낌. 셋. A up. 넷. A up. 다섯. A up. 지금 따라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섯. A up. 일곱. A up. 어깨 이거 없기. 가슴 열고 마지막 여덟 번째 stop. 양손 바닥 짚을게요. 자, 그대로 좀, 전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 화면에서 벗어난 것 같아요.
자, 네 발 자세 왔어요. 딱, 딱 두 가지만 더 하고 끝낼 거예요. 네 발 자세 밀어내고. 자, 이때 오른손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쉽지 않을걸요? 에이, 다운. 뭐지 실다라고 했나? 쉽죠? <laughs> 반대, 후. 뒷다리 뻗고 왼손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이, 천천히 다운. 둘, 셋. 다시 반대쪽. 왼발 들고 오른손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기능이 어떤 기능일까요? 코어의 위치를 잘 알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안 된다 막 이렇게 하고 있겠죠? 그냥 다리 들고 팔 들고 이렇게 끄덕끄덕 거리고 있겠죠? 근데 나의 골반 정렬, 어깨 정렬, 좌우 정렬, 위아래 정렬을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이렇게 흔들리는 좋지 않은 컨디션에서도 밸런스를 잘 잡을 수 있겠죠. 그것이 정말 코어가 강한 게 아닐까요? 우리가 막 걸어가다 돌부리에 넘어질 때 다 이유가 있죠. 준비가 안 됐기 때문이겠죠. 천천히 제자리 반대 일, 원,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후. 벌써 막 땀이 나요. 자, 그대로 뒤로 물러나고 마지막 동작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동작은 보수를 조금 독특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햄버거 모양이죠. 이렇게 얘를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미니볼처럼 사용해 볼 거예요. 사용하다가 나는 좀 미끄러져서 자꾸 찌그러진다 하시는 분들은 겹쳐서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공이 있죠? 그리고 롤 다운 한번 가볼게요. 필라테스에서 이 롤 다운 잘 안 되는 분들 되게 많단 말이에요. 롤 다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흉내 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지죠? 올라올 때 막 이렇게 올라오시죠. 그렇죠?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이 보수 팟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굴곡을 먼저 미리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몸의 굴곡을 보조해주고 그 다음 동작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게 이점입니다. 어떻게? 일단 여기까지 올라와서 시작한 거야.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마시고 살짝 등 뒤로 열었다가 우리가 더 내려가야 되는 공간들이죠. 내쉬고 손 앞으로. 자, 이때 잘못하는 거. 막 온몸을 찌그러뜨리면서 반동으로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공이 보세요. 막 이렇게 튕기죠. 그게 아니라 공 위에 살짝 누웠다가 마시고 내쉬며 에이 up. 목 찌그러뜨리기 어깨에 손끝을 밀고 머리는 천장 위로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며 roll down. 후, 둘, 셋. 어떻게? 이때 찌그러뜨리지 말고 말아서 끝까지 잡다가 잡다가 마시고 내쉬며 roll up. 후, 아랫배를 단단하게 수축시키면서 윗가슴을 끌어올린다 상상해볼게요. 에이, up 마시고 내쉬면서 벌써 더워 더워 더워. 후, 둘, 셋. 여기서 oblique 동작 바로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트위스트. 후, 에이, 다시 살짝 누워요. 배가죽이 늘어났다가 다시 후, 단단해지고. 자, 노을도 더 집중하세요. 이거 하기 없기. 이거 하기 없기. 에이, 부드럽게 squeeze. 에이, down. 에이, squeeze. 막 하다가 막 이쪽 저쪽 왔다 갔다 거리면서 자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중앙을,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필라테스 equal centering 포함되어 있죠. 중앙에서 중립 자세 계속해서 지키려고 해요. 자, 후 마시고 이거 중립이죠. 이건 뒤집어진 거고 neutral, neutral. 이건 posterior tilt. 우리는 약간 하복부를 수축시키기보다는 약간 neutral 상태에서 복부의 길이 긴 상태에서 동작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가슴을 후 다시 neutral. 아, A twist, A flexion, A neutral 만들었다가 다시 후. 뭔 말인지 모르겠지. 그냥 배를 폈다가 접으면 되는 거예요. 배를 폈다가 접어. 이렇게 헷갈려 뒤집었다가 반동치기 없기. 벌써 아파요. 복부가 아파. 힘들어. 하고 계시나요? 파이팅 파이팅. 두 번만 더. 하나, 후 마시고. 지금 번지 피트니스 수업 바로 끝나고 수업을 해가지고 너무 더워요. 에이, 후, 에이 마시고. 다 나간 거 아니야? 후, 에이, 후. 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눕는 거. 어, 시원해. 마시고, 음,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때 복부가 쫙 늘어나 있겠죠? 한 번 더. 음. 그대로 털썩 옆으로 떨어지고 공을 빼내요. 차라락 빼내시고. 자, 그대로 허벅지 아래쪽 또는 무릎을 잡고 머리 들고 rolling like a ball로 일어날게요. 대글대글 up, A, 네 번 가요. 둘, A, up, A, 셋, A, up. 한 번 더. 넷, A, up. 정지. 여기서 양반다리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스트레칭만 하면 끝이에요. 자, 양손 앞에다 놓으시고 무릎은 뒤로 이동. 자, 쓱싹. 자, 무릎이 좀 멀죠? 네, 팔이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대로 가슴을 바닥으로, 복부를 바닥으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등을 말아서 올라오고 무릎 앞으로 걸어올게요. 손바닥 다시 짚고 발목 꺾어 무릎 번쩍 발 앞으로 앞으로. 자, 그대로 가볍게 마시고 내쉬며 roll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가서 다시 roll down 한번 가볼게요. 등 곧게 열고 마시고 내쉬며 roll down. 무릎 반대. Two, three. 더 강해진 복부의 힘을 느끼시고 아까 운동했던 하체의 단단함을 느껴보세요. Roll up. 둘, 셋, 넷. 아랫배 누르고 엉덩이 힘, 가슴 열고 등 열고 호흡. 후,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까지 하, 한 달랑을 마무리해봅니다. 너무 덥죠?